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레위기 22장 10절부터 마지막 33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일반인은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며 제사장의 객이나 품꾼도 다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그의 돈으로 어떤 사람을 샀으면 그는 그것을 먹을 것이며 그의 집에서 출생한 자도 그렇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의 음식을 먹을 것이며 제사장의 딸이 일반인에게 출가하였으면 거제의 성물을 먹지 못하되 만일 그가 과부가 되든지 이혼을 당하든지 자식이 없이 그의 친정에 돌아와서 젊었을 때와 같으면 그는 그의 아버지 몫의 음식을 먹을 것이나 일반인은 먹지 못할 것이니라. 만일 누가 부지 중에 성물을 먹으면 그 성물에 그것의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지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을 그들은 속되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성물을 먹으면 그 죄로 인하여 형벌을 받게 할 것이니라. 나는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소원제물이나 자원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려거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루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는 쓰려니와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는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지며 너희는 외국인에게서도 이런 것을 받아 너희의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숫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말씀의 제목은 거룩한 음식을 먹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성물을 일반인이 먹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거룩한 일에 구별된 제사장과 그가 돈으로 산 사람과 가족만이 성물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제사장과 그의 가족 그리고 그가 돈으로 산 사람에게 성물을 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에 구별된 사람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성물을 통해 책임져 주신 것입니다. 만약에 누가 성물인지 모르고 그것을 먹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5분의 1을 더해 제사장에게 줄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서원제물이나 자원제물을 드릴 때 흠없는 짐승을 드리게 하셨고 동물들의 최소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십니다. 제사에 사용될 제물도 하나님의 창조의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일에 쓰임받는 사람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제물이 되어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온전한 제물이 되사 완전한 제사를 이루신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을 높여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높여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제사장으로 불러주신 주님, 우리의 삶에 필요한 양식을 공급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주님만을 높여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책임져 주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해 주신 덕분에 청년부 수련회를 은혜롭고 감사하게 잘 마무리했습니다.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묵상의 말씀을 보다 더 잘 준비하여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